오늘 공기는 탁했지만 일교차가 큰 맑은 가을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내일은 전국에 구름이 많다가 오후부터 맑아지겠고요. 강원 영동은 대체로 흐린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안개가 말썽인데요. 경기와 충남, 전북, 경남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에 가시거리 이백 미터 이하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그 밖의 지역에서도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으니까요. 이른 시간에 나가시는 분들께서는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차차 받겠습니다. 낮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오늘과 비슷한 십오 도 이상, 남부지방은 이십 도 내외의 분포를 보이겠고요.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제주도는 모레까지 비가 오다 그치기를 반복하면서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약한 비가 이어지겠고요. 내일 낮 동안에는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 북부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도 대기 정체가 이어지면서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많겠는데요. 외출하실 때 마스크를 꼭 챙겨주시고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요일 서울 경기도와 강원 영서, 충청 북부부터 비가 시작돼 금요일 오전까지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요. 비가 그친 뒤에는 기온이 떨어지면서 쌀쌀하겠습니다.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 안개가 끼는 곳에서는 차간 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시고 감속 운행에 추돌사고 등의 피해가 없도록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